십 년 전쯤에 제가 가르치는 백석신학대학원의 한 수업 시간에서 어떤 학생이 자신이 말씀을 묵상한 것을 짧게 나누었어요. 이 학생은 뭐 당연히 교회에서 전도사님이죠. 그 아이들 부서에서 설교를 하는데 우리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설교를 했대요. 근데 갑자기 밑에 앉아있던 애가 손 들더니만 전도사님이 죄인이에요 이러더랍니다. 그리고 이 신학생이 당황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맞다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전도사님이 죄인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눈물로 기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죄, 세상의 죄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인데요. 매우 중요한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의 핵심입니다. 핵심. 한 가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께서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지 이걸 보여주었다면 뭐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일 당하셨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왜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는지, 왜 멸시와 버림과 간고와 질고를 겪으셨는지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 절로 이렇게 쉽게 넘어가면 안 돼요. 일 절, 이 절, 삼 절 예수님의 이 고난받으신 것을 읽으시면서 질문을 던져야 돼요. 왜 고난받으셨는가? 이 질문이 없으니까 십자가가 우리에게 복음, 기쁜 소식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인생의 고난을 당할 때 보통 던지는 질문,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거죠. 나는 착하게 살아왔는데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가? 좋은 질문입니다. 그런데 질문을 다르게 할 필요가 있어요. 나의 고난 말고요, 다른 사람의 고난을 보면서 질문을 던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착하게 살아온 사람이 나보다 착하게 살았는데 고난을 받아요. 나보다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잘 섬기면서 살아온 사람이 고난받을 때 우린 질문 던져야 됩니다. 저 사람이 왜 고난받는가? 이것은 그 사람에 대한 문제만이 아니라 나에게도 해당되는 문제예요. 에스겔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포로로 끌려가는 것처럼 짐을 지고 성 밖으로 나가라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세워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게 함이라. 에스겔을 징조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도 보십시오. 구 절을 보시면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곧 그 반역하는 족속이 내게 묻기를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무슨 말씀이에요? 물어야 된다는 것이죠. 에스겔 보고 사람들이 저 사람 왜 저렇게 하느냐 묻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고난을 겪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나보다 훨씬 나은 사람도 있어요. 나보다 경건하고 착해요. 그런데 고난을 겪습니다. 그 사람을 보면서 야, 저 사람은 무슨 죄를 지어서 저렇게 힘들게 살까? 왜 이렇게 인생이 안, 안 풀릴까? 안 됐다. 여러분, 거기에서 그치면 안 돼요. 나를 향한 징조일 수 있습니다. 나보다 훨씬 나은데 왜 고난당하지? 야, 옷깃을 여미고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잘 섬겨야지. 여러분, 질문을 해야 됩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이 고난받는 것을 보면서 이 질문을 했어야 됩니다. 네가 고난받는 거 보니까 너에게 숨겨둔 죄악이 있구나. 이게 아니고 나보다 경건한 욥이 고난받는 거 보니까 난 어떡하지? 여러분, 욥이 고난받는 거 보면서 나도 조심해야 되겠다. 저렇게 경건하고 헌신되고 충성스러운 욥이 고난받는 걸 보니까 내가 정신 차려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멸시와 버림과 간고와 진고, 질고를 당하시는 것, 이 일, 이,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속에서 질문이 나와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받으시는가? 왜 죄 없으신 분이 저에게 저렇게 하나님에게 맞는가? 이 진지하게 이 질문을 해야 오늘의 본문이 복된 소식, 구원의 소식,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질문 안 하면요, 십자가는 우리에게 감사와 감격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놀랍지도 않아요. 하도 많이 봐서 당연한 것이니까. 여러분, 십자가가 당연하게 될 때 영적인 위험 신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고난받으시는 것이, 내가 죽어야 할 죽음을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시는 것이 당연하게 다가올 때 우리의 영혼은 위험한 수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질문합시다. 답을 알고 있어도 질문해 봅시다. 예수님, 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왜 고난받으셨어요? 왜 멸시와 버림과 간고와 질고를 겪으셨어요? 왜? 누구 때문에 라는 찬양이 있죠. 누구 때문에 주님 십자가 지셨나요? 무엇 때문에 주님이 못 박히셨나요? 나를 위하여 주님 십자가를 지시고 나의 자랑이 되시기 위해 못 박혀 죽으셨으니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갈려요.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이는 여기에서 갈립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왜 달리셨느냐? 나 때문입니다. 나의 허물 때문이고 나의 죄악 때문입니다. 이 고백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정말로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리셨다고 생각하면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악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나 자신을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사실 정말 믿으십니까? 나를 위한 십자가라는 사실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혹시 나를 위한 십자가가 느껴지지 않으니까 대충 듣기 좋은 소리로 온 인류를 위한 십자가라고 혹시 때우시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공동체적이면서도 그 근본은 매우 개인적입니다. 개인적. 자기만 안다는 차원에서 개인적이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개인적인 관계가 가장 중요하고 뿌리라는 것이에요. 나를 위한 십자가, 나를 대신한 고난과 죽으심에 대한 진심 어린 고백이 있을 때 공동체적인 신앙도 생기고 자라날 수도 있고 공동체를 섬길 마음의 힘과 깊이와 넓이가 생기는 것입니다. 고난주간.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예요. 예수님의 고난이 나를 위한 고난이라는 사실이 분명하게 우리 속에 다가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는지, 예수님께서 왜 조롱받고 고난받으셨는지 하나님 이 질문을 진지하게 하게 해주시고 나를 위한 십자가임을 우리의 중심으로 고백하는 이번 이 고난주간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